저희 팀 분위기는 굉장히 좋고 또 뭐 오늘 경기를 위해서 선수단 모두가 뭐 간절하게 준비했고 또 즐겁게 준비하고 또 몰입도 있게 준비했기 때문에.
의식하고 얘기하지 말고 그냥 얘기해.
아, 과묵한. 아니 뭐 그냥 과묵한 이미지로 가는 거죠.
뭐 이렇게 의식하면서 얘기하냐?
아닙니다.
그거 어디 봐요?
아 그냥 뭐.
어디 봐?
아, 왜 센치해져 자꾸. 아, 삼십이 라운드구만.
가을이잖아 이제.
가르마를 한 번씩 바꿔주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내렸어요. 우리 대원 형도 머리 스타일 바꿨는데요. 혐오하시잖아요.
아, 가지고 얘기하는데 왜 형, 왜 형한테 얘기를 해?
어, 아, 그 봐봐. 카메라 없을 때 방금 표정 봤어요? 와. 나 나한테 그러네.
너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데. 그런 건 딱히 없는데 지가 알아서 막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봐봐, 저 봐봐. 방금 호칭 봤어요? 지? 지? 아. 아, 이런 게 서운한 거야.
뭐가 서운해 도대체? 뭐가 서운해요? 뭐가 도, 뭐, 도대체 뭐가 서운한 거야?
힘들었어. 따서 몸살 걸려가지고 경기 끝나고 또 새벽에 왔거든요. 그래서 더 힘들어가지고 좋은 경험이었어요. 나쁘지 않아가지고 네, 괜찮던데요? 마라가 좀 많던데. 마라 좋아하진 않는데 갔는데 먹을 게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마라탕은 아닌데 이제 마라면? 볶음면 같은 게 나와가지고 그거 좀 많이 먹었어요. 오늘 끝나고 바로 강원에프씨를 대표해서 가는 만큼 강원FC 체면 구겨지지 않게 가서 잘 보여주고 어때요? 영상통화했는데 잘못 맞았다고, 제가 잘못 맞아서 들어간 거라고 하니까 아니라고 막 우기던데 그냥 골 계속 넣어주고 잘 막아주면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승이요? 민하가 잘하면 우승하지 않을까요?
가는 동선이나 오는 동선이 멀기도 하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거 말고는 피곤한 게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강원이 처음으로 이제 에이씨엘을 진출했는데 홈에서는 승점을 갖고 왔는데 원정에서는 승점을 못 가져온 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런 경험을 수도 없이 해왔기 때문에 지금 전 너무 즐거웠고요. 음. 근데 저희 선수들은 그런 경험을 많이 해보지 못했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번에 경험했던 게 선수들한테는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선수들이 더 발전했으면 좋겠고 많은 관중들 앞에서 좀 더 자신감 있게 좀 즐기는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형이 살짝 올리고.
건강한 삶을 원한다면?
제부심의 홍준영님, 제부심의 장준필님, 백심의 고민국님, 브이알의
자, 네, 열심히, 네, 아주 열심히 응원해주고 일단 얼굴부터가
내가 골킥 났을 때는 냅둬, 냅두고 조금 조금 블록에 기다려 패스 주면 그때 나가도 돼. 자, 여러분들 뭐 준비 다 잘 됐고 중요한 거는 우리 이제 추석 명절이잖아. 어, 명절 때 팬들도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명절에 큰 선물 하나 주자고. 어, 그리고 판이 깔렸어. 이 판은 우리가 먹어야 된다고. 어, 못 먹으면 안 돼. 못 먹어도 뭐야. 이거는 무조건 우리가 먹어야 되는 판, 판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자신 있게 경기하고 에너지 레벨이 상대보다 높아야 되고, 야, 집중력, 몰입도가 흩어지면 안 돼. 분산되면 안 돼. 거기에만 집중을 하자고. 알겠지? 네! 자, 마지막. 상대보다 간절해야 되고 절실해야 되고 절박해야 된다. 오케이! 예! 오케이! 자, 오늘 라스트 피치 준영이 가자 그래.
어, 일단 이번 경기에 저희가 좀 많은 걸 쏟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경기로 저희 가치가 정해지는 거니까 경기장에서 저희 가치 저희가 증명할 수 있도록 대가리 박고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대원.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오 강원에프씨와 에프씨안양의 전반전 경기는 영 대 영으로 비긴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전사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얘네가 안 나오니까. 아니야, 준서가 너가 양보가 우리 입장에서 들어갔다가 떨어지면 또 백패스 해야 되니까 또 기다리게 되고. 너네가 자꾸 좀 좁으니까 좀 올라와줘야 돼.
근데 윙포워드하고 윙백 사이에 그런 상황일 때 조금만 더 집중하고, 대원이도 마찬가지. 이게 템포로 나갈 때 우리가 마무리를 짓고 와야 되는데 마무리를 못 짓고 나오는 게 문제가 된단 말이야. 알겠어? 떨어지는 생각으로도 싸움도 잘해야 되고 경고 같은 거 조심해야 돼. 팔꿈치 같은 거 브이알 계속 보고 있다고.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야 급하지 마. 왜 급해? 급하지 마. 자, 수원에프씨전도 마찬가지야. 우리 후반 오 분 초반에 우리가 좀 미스가 있단 말이야. 우리 급한 거 아니야. 우리가 좀 침착하게 운영해도 돼. 알겠지? 조금 오늘 경기는 괜찮아. 인내심을 좀 가져. 한 골 무조건 난다고. 그리고 우리가 실점만 안 하면 무조건 이긴단 말이야. 알겠지? 자, 에너지 레벨 떨어지지 말자. 오케이? 자, 일 분 사십오 분이야. 야, 야, 대충 없어. 대충 뛰면 우리 안 돼. 다 적극적으로 하면서 우리가 하나 시행착오만 좀 빨리 해주고 우리가 급하지 말고 우리가 찬스 만들어가고 리스크 관리만 잘하면 돼. 알겠지? 다 가자! 고!
우리 반드시.
원샷 원킥 김강구.
하지만 추석 선물로 승리를 좀 안겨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한 점에 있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하지만 뭐 강릉에서 무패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또 긍정적인 부분이고, 또 승점 이 일 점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큰 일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지금 순위적으로는 육 위로 올라섰기 때문에 만족할 수는 없지만 다음 경기를 잘 준비해가지고 파이널 A로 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뭐 득점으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찬스는 많이 나오는데 득점을 나와야 될 상황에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경기를 좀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전도 그렇고 후반전에도 여러 찬스들이 있었지만 김다솔 상대 골키퍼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한 골 넣고 우리가 실점하지 않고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지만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리고 사실 전반전에도 득점이 한번 나왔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쉬워요. 전체적으로 올 시즌에 우리가 실점률은 낮지만 득점률이 또 같이 낮은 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계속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충분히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승점 일 점이 굉장히 큰 의미가 될 수 있게끔 마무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송준석 선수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 장면을 만들었던 부분도 문제가 좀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헤딩 경합에 있어서 사인도 좀 문제가 좀 있었고, 그러니까 축구라는 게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이 흐름이 우리 흐름으로 넘어오다가 한 상황의 한 부분에서 이게 흐름이 넘어가고 또 그런 부분에서 실점이 나오는 게 축구인데, 이런 부분 또한 우리가 좀 잘 넘겨야 앞으로 우리가 또 더 좋은 팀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송준석 선수의 잘못이 아니라 팀 전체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육 강으로 가기 위해서 너무나도 승리가 절실했던 경기였는데 팬분들께서 많이 찾아와 주셨음에도 저희가 승리로 보답을 못 해드린 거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팀적으로 좀 잘 추스리는 게 먼저인 것 같고요. 대구 원정이 결승전이 돼버려서 멘탈적으로도 잘 추스리고 정말 디테일하게 준비 잘 해가지고 반드시 저희가 육 강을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실점을 해가지고 이겼다고 생각한 경기를 좀 비겨가지고 되게 아쉽고 팬분들한테도 좀 죄송하고 전체적으로 팀한테 좀 많이 마이너스가 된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대구가 지금 분위기도 좋고 또 대구 경기장, 홈경기장 분위기를 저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대구도 최하위이기 때문에 당연히 간절할 거고 저희도 반대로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해야 또 split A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저희도 그냥 간절한 적인 면에서 지지 않게 좀 몸도 마음도 휴식기 동안 잘 추스렸다가 들어와서 훈련할 때부터 잘 준비하면서 마지막 한 경기 결승이라고 생각하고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강릉에서 저희가 오늘도 지진 않았는데 홈 경기장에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그 힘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항상 감사드리고 뭐 원정에서도 많이 경기 찾아주시고 홈에서도 뭐 강릉이든 춘천이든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추석 연휴 잘 다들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